어린이 여러분 안녕. 주기도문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하지요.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주기도문을 공부하고 있어요. 요즘 나는 매우 슬프고 마음이 아파요. 내 아버지가 병이 들었어요. 나이가 93세세요. 그런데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요. 내 아버지는 창민이 오빠, 수민이 언니의 할아버지입니다. 나의 바람은 아버지가 100세까지 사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병이 깊어서 그렇게 오랫동안 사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누구나 죽습니다. 어떤 사람은 오래 살지 못할지도 몰라요. 또 어떤 사람은 100세가 넘어서까지 살지도 모르고요. 하지만 우리 아버지도 나도 어린이 여러분도 언젠가는 죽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남은 세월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 모두가 언젠가 죽는다면 죽기 전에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더 지혜로운 일일까요? 만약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그냥 죽어서 없어져 버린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아마 온 힘을 다해 즐겁게 살다가 죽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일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이 땅에 우연히 왔다가 언젠가는 죽고 썩어서 흙으로 돌아갈 텐데 이 땅의 삶을 즐겨야지요. 많은 어린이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열심히 공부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지. 그래서 부자가 될 테야. 부자가 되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사고 싶은 것도 마음껏 사고 즐겁게 살아야지. 언제 죽을지 모르니 나 자신을 위해 즐겁게 살 거야. 만약 하나님도 계시지 않고 죽어서 끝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하지요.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만약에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만드신 성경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과는 많이 다르게 살아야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이렇게 하나님께 여쭈어 보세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저는 제 마음대로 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제 마음대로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나는 우리 하늘씨앗교회 어린이들은 어릴 적부터 성경을 배워왔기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려면 먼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야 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엇을 가르치셨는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무엇을 명령하셨는지 몰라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주장을 해요. 얼마나 터무니없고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그래서 어린이 여러분은 성경을 읽어야 해요. 특히 예수님에 대해 잘 알고 싶으면 복음서와 사도들의 편지가 적혀 있는 신약 성경을 읽어야 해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의 마음이 얼마나 어둡고 캄캄한지 알게 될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이 살다가 아무런 상관이 없이 죽게 되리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성경은 우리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울면서 다음과 같이 부르짖게 될 거예요. 하나님, 저는 예수님을 믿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그런데 도저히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노력할게요. 예수님이 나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지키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저를 붙잡아 주세요. 저를 이끌어 주세요. 하늘씨앗교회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여기까지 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끌고 계신 거예요. 하지만 많은 사람이 이 자리까지 왔다가 지옥으로 갔답니다. 사탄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속삭일 거예요. 너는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너는 이제 죽으면 반드시 천국에 가게 될 거야. 넌 믿잖아. 그렇지? 어린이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이 여기까지 왔다면 여러분은 기독교인으로서 경기장에 들어선 것에 불과하답니다. 여러분은 아직 출발선에 서지도 못했어요. 왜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다음 주에 이야기해 줄게요. 병원에 계신 내 아버지는 젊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셨어요. 장로님이 되셔서 평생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셨어요. 많은 사람은 당연히 아버지가 죽어서 천국에 가실 것이라고 믿고 있어요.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믿고 있을까요? 다음 주일에는 이 이야기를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어린이 여러분, 그럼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